구주이배 수능 디펜스 29번 보시면 일단 같은 확률로 3분의 1의 확률로 1이라는 숫자 아니면 1, 1개 아니면 2개 아니면 3개 이렇게 공을 집어넣을 거래, 주머니에. 그러면 어떻게 넣든지 간에 공을 하나 이렇게 집어넣든 혹은 처음에 공을 2개 집어넣든 공을 3개 이렇게 집어넣든 그러면 전부 다 4의 배수가 될 확률은 3분의 1로 일정할 거야. 이 상황이든 이 상황이든 이 상황이든 4의 배수를 만들어줄 확률은 3분의 1로 일정할 거야. 그러면 4의 배수가 되면 공이 하나 이렇게 빠질 거잖아. 그러면 그 상황에서도 뭐 여기에서 3개를 더 추가해서 그러면 4의 배수가 되면 하나가 이렇게 빠지겠지. 하나가 이렇게 빠지면 그러면 3개인 상황에서도 그럼 4의 배수가 될 확률이 또 4의 배수가 될 확률이 3분의 1이고 4의 배수가 안 될 확률은 3분의 2가 될 거야. 그러면 전에 있는 숫자에 신경 쓰지 않고 지금 어차피 우리는 한 개나 두 개나 세 개를 모두 다 똑같은 확률로 넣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에 어떻게 되든지 관계하지 않고 꺼낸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라고 잡는다면 그러면 아예 안 꺼낼 수도 있고, 아예 안 꺼내는 건 어떻게 될 거냐면 처음에 아무거나 하나 집어넣어도 돼. 그 다음에 두 번째에 4의 배수가 아니어야 되겠지. 그럼 3분의 2일 거고, 세 번째도 3의 배수가 아니어야 되겠지. 그럼 3분의 2일 거야. 전에 있는 공에 관계없이 4의 배수 만들어주는 숫자는 4의 배수 아닐 때 4의 배수 만들어주는 숫자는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 두 개는 4의 배수가 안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즉 3분의 2만 19번 나오게 되면 3분의 2만 19개 나오게 되면 4의 배수가 안 꺼내질 거고, 그 다음에 공이 아예 안 꺼내질 거고, 공이 하나 꺼내지는 상황은 어떻게 될 거냐면 언젠지는 상관없는데 처음에 아무거나 하나 뽑고 그런 다음에 첫 번째 4의 배수가 되려면 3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나오는 숫자들은 <clears throat> 4의 배수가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3분의 2만 이렇게 계속 나오게 될 거고, 물론 세 번째 4의 배수여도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언제 4의 배수일지 결정해 줘야 되니까 19번 중에 한 번 4의 배수가 되도록 3분의 1이 나올 거고 나머지 18번은 3분의 2가 나오겠네. 이렇게. 그리고 나서 두 번, 세 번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19번까지 이렇게 꺼낼 수 있을 건데, 이렇게 확률 분포표 세웠을 때 개수가 많아지면 무엇을 의심해 보시는 거냐면 이항분포를 의심해 보시는 거고, 이항분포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라고 잡았을 때 그 시행일 그 시행이 독립시행이어야 하고 일어날 확률이 P로 일정한 시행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아, 4의 배수가 나와서 공을 꺼내는 개수는 총 19번 할 건데 매번 확률이 3분의 1로 일정하겠구나. 이렇게 해서 이항분포를 세울 수 있겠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무리는 이 3x 플러스 1 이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3, 2x 플러스 1이라서 그래서 3분의 19, 19 플러스 1에서 20 이렇게 되겠네. 지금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그 숫자의 포커스 하나, 두 개, 세 개 이 숫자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조금 헤맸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상황이냐면 내 기준은 4의 배수기 때문에 전에 무엇을 뽑았던지 간에 4의 배수가 아니면 4의 배수가 될 수 있는 케이스가 한 가지, 4의 배수가 될 수 없는 케이스가 두 가지. 그래서 첫 번째는 어차피 4의 배수 못 되니까 아무거나 하나 뽑고 두 번째부터 너희들이 선택하면 되겠지. 4의 배수를 만들어줄지 안 만들어줄지. 그래서 쭉 다 만들어준다면 첫 번째 그냥 꺼내고 3분의 1만 19번 이렇게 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아예 안 만들어주고 싶으면 3분의 2만 19번 이렇게 해주면 될 거고. 따라서 이거 보시면서 이렇게 찾아보시면서 아, 확률질량 함수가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거 판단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항분포로 바꿔서 평균 구해야겠구나 라는 생각하시면 문제 풀 수 있겠네요.